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아침이지만 더 기쁘게 한번 외쳐볼까요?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이렇게 오전에 주님께 마음을 들여서 모여주신 모든 성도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우리 옆 사람들과 인사해볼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번에 앞뒤 사람들과 인사해볼게요. 우리 주님 안에서 기쁘게 뛰어볼까요?
우리 주님 안에서 기쁘게 뛰어볼까요?
아멘. 자, 우리 기도로 토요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이렇게 주님 안에서 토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전 중이라 아버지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많이 피곤하고 지친 상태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기쁨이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힘듦과 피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 안에서 그 기쁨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기쁨을 담아서 더욱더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네.
자, 일어나 볼까요? 자, 기쁨으로 주님 앞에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담담하리, 기쁨에 찬송드리리. 2절로 고백해볼까요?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담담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한 번 더 고백해봅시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멈출 수 없네,
가봅시다. 1, 2, 1, 2, 3, go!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다
아멘. 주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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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우리 처음부터 고백해봅시다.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2절로 고백해봅시다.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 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우리에게 기쁨 되신 주님께 다 같이 한번 뛰어볼까요? 1, 2, 1, 2, 3, go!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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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나 기쁨에 춤추리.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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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내 모든 삶 주 안에.
마지막 한 번 더, 내 모든 삶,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모두 괜찮으신가요? 아침에 이렇게 일찍 모여서 말씀을 듣는 게 쉽진 않지만 우리 친구들도 지금 이 자리에 불러주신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며 또 하나님을 기뻐하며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네, 그럼 우리 기도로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이곳 가운데 앉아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뜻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또 그 어떤 상황보다 그 어떤 것들보다 하나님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홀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무엇이죠?
죽으면 죽으리이다.
네, 죽으면 죽으리이다. 아주 대단한 결단이 있는 제목인데 오늘의 본문은 에스더 4장 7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것에서 외울 말씀은 에스더 4장 16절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번 주에 외워야 될 말씀이에요, 친구들. 네, 조금 길죠. 그렇지만 네, 외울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 등장인물이 나와요. 오늘의 등장인물. 누군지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네, 손을 들고 맞춰주시면 달란트를. 네, 우리 수현 자매님 먼저 얘기해 주세요. 네, 에스더 50달란트 가져가세요. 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에스더. 네, 에스더 왕후예요. 네, 선생님이 오늘 한 가지를 더, 한 명의 등장인물이 또 등장합니다. 에스더의 정답! 30달란트! 아주 퀴즈할 생각이 없었는데 감사합니다. 네, 에스더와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오늘의 내용은 설명하기 전에 이것에 좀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려고 해요. 에스더는 수산이라는 땅에 있는 왕후입니다. 왕후. 왕후인데 이 에스더를 왕이 특별하게 사랑했던 여인이었대요. 왜냐면 너무 예뻤대요. 이거는 네, 잠시 참고를 해주시고, 네, 실제로는 너무 예뻤대요. 그래서 왕이 그 에스더의 용모와 마음씨를 기쁘게 받았다고 성경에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에스더에게는 진짜 아빠는 아니지만 진짜 아빠와 같은 역할을 하는 한 사람이 있었대요. 그게 아까 우리 유리가 얘기했던 모르드개였어요. 모르드개는 이 아하수에로 왕이라는 이 왕이 있는 궁을 또 그곳을 지키는 종이었어요. 그 앞에 문을 지키는 문지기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문지기였는데 그 모르드개는 모르드개가 아니고 이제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이라는 왕에게 지위를 줍니다. 너는 내 밑에서 내가 일할 수 있는 권력을 줄게 라고 해서 하만이라는 왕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 모르드개가 그 하만이라는 사람을 지나갈 때마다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해야 한다는 법이 있었대요. 그 법이 있었는데 이 모르드개가 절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왜 하지 않았을까요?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모르드개는 그 하만이라는 사람 앞에 절대 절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절하지 않는 것을 그 옆에 있던 두 명의 내시가 모르드개를 보게 됩니다. 왜 쟤는 우리는 절을 하는데 왜 쟤는 절을 하지 않지? 하는 그것을 보고 이 하만한테 가서 고자질을 한 거예요. 모르드개는 절을 하지 않아요 라고 이제 고자질을 함으로써 이 모르드개를 하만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만이 지켜보는 거예요. 얘가 진짜 나한테 절을 하나 안 하나. 근데 절을 했게요 안 했게요? 하만이 있어도 모르드개는 절을 하지 않았어요. 절을 하지 않는 모르드개를 보고 하만이 결단합니다. 얘는 내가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어떻게 결단했을까요? 죽여버리겠다라고 이제 결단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내가 모르드개 한 명만을 죽여서는 얘한테 큰 타격이 없을 것 같아. 타격이 없을 것 같으니까 얘 출신인 유다 사람들을 모조리 잡아다가 모조리 죽여버려야겠다 하는 결단이 생긴 거예요. 여자아이건 어린이건 여자건 상관없이 다 죽이겠다라는 조서를 온 땅에 뿌리게 된 거예요. 지금으로 따지면 이 서울 땅에 모든 조서가 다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 서울 출신의 사람들은 내가 죽일 것이다 하는 그 조서가 돌아다니게 된 배경이 이 에스더가 나오기 전 오늘 사전 배경이었어요. 넘겨주시겠어요? 누구게요? 하만이에요. 네, 하만이 아까 그 내용이에요. 유대 사람들을 모두 죽여버려야겠다. 조서를 내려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넘겨주세요. 네, 모든 사람들이 꼼짝없이 죽게 된 이 상황을 본 모르드개는 마음이 어땠을까요?
찢어져요.
네, 나 때문에 내 출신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죽게 생긴 이 상황을 모르드개도 굉장히 마음 아파하면서 옷을 찢어가면서 기도했대요. 네, 그래서 이 상황을, 모르드개의 이 상황을 에스더의 종이었던 하닥이라는 사람이 에스더에게 가서 이 모르드개 상황을 전합니다. 아, 에스더야, 모르드개가 사실 지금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대. 유다 사람이 자기 때문에 모두가 다 죽게 된 이 상황을 너무 힘들어하고 있대 라고 이제 에스더에게 얘기를 하게 됐어요. 에스더는 처음에 어떻게 반응했는 줄 아세요? 에스더에게 모르드개가 부탁합니다. 네가 왕에게 대표해서 나가서 나 대신 우리 민족 사람들을 살려달라고 얘기 좀 해주면 안 될까? 라고 했을 때 에스더가 어떻게 반응했게?
안 된다. 왜 안 될까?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왕의 부르심이 없이 왕 앞에 나아간 사람들은 사형에 처한다라는 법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 에스더는 아, 나는 이 법 때문에 우리 민족을 대신해서 왕 앞에 나아가서 얘기할 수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돼요. 그러고 나서 다시 하닥을 모르드개로 돌려보냅니다. 이것을 들은 모르드개가 다시 하닥에게 말을 전하게 돼요. 하닥이 에스더에게 와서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이렇게 여기 왕후 자리에 앉아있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일 때문이 아니겠니? 우리 민족을 살릴 수 있는 이 일 때문이 아니겠니? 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것을 들은 에스더가 아, 나의 뜻은 여기 있구나. 그럼 내가 죽으면 죽겠다라는 결단과 함께 왕 앞에 나아가겠다라는 이 결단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의 시녀들과 함께 사흘 동안 금식을 하며 기도하겠다고 합니다. 여기서 질문을 하나 할게요. 에스더가 왜 갑자기 이런 결단을 바꿀 수 있게 되었을까요?
에스더도 유다인이에요.
에스더도 유다인이에요. 맞아요. 단지 에스더의 생각만으로 에스더의 마음을 바꿀 수 있었을까요? 스스로?
아니요.
그러면 누구로 인해 이 생각을 바꿀 수 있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 사랑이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
네, 하나님으로 인해 에스더의 마음과 결단은 바뀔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했을 때 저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셨던 것은 처음 생각에는 두렵고 죽음에 대한 무서움이 있어서 거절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에스더랑 다를 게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듣게 하셨구나를 에스더가 느끼는 순간 나의 두려움도 나의 무서움도 그리고 나의 고집들도 다 버리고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에스더가 바로 그 결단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각자에게 주어주신 상황들이 다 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어려움들이 다 있을 때에 우리 친구들도 며칠 전까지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어려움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여기까지 용서해 주시고 이끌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도 우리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네, 이것을 통해서 에스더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뜻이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어저께 저의 어떠한 한 가지 상황을 얘기를 해드리자면, 저는 어저께 사실 토요학교를 오늘 안 할 줄 알았습니다. 왜냐면 김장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알았기 때문에 아, 뭐 토요학교까지 하겠어? 하는 마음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탱자탱자 말씀 준비를 조금 뒤로 미루고, 아, 내일 안 할 것이다 하는 이상한 뭔가 제 안에 자신감과 함께 말씀 준비를 <laughs> 하지 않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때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일 오전에 토요학교를 할 것이다. 그때 제 마음에 그걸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그 첫 번째 마음과 함께 또 한 번 누군가를 통해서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일 아침 9시에 말씀을 전한다고 하더라. 근데 말씀을 전한 사람이 누굽니까? 저예요. 말씀을 전한 사람이 전데 말씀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도 듣는 주변 사람들의 그 말을 들으면서도 마음 가운데 그거를 받아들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면 너무 피곤하니까. 너무 피곤할 것 같고 김장 끝나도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왜 그러지 하는 생각과 함께 제 마음이 죽어지지가 않는 마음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주변 사람들을 통해 들었던 이 하나님의 뜻을 아, 다시 붙들라고 하나님이 이 모르드개처럼 또 바뀐 에스더의 마음처럼 듣게 하셨구나 하는 마음이 듦과 동시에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laughs> 말씀 준비를 다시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 에스더의 결단이 사실 한 주 동안 선생님의 삶에도 별로 와닿지가 않았거든요. 도대체 나는 어느 부분에서 죽어야 하고 어느 부분에서 이런 결단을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이런 삶의 작은 부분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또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일하셨던 하나님을 우리가 모두 기억하며 나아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우리 다음으로는 퀴즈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 아니다. 이거 다 같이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에스더 왕비는 자신의 생명까지 걸고 이스라엘을 구했어요. 둘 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생각을 갖고 살았던 거예요. 그렇게 용기 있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래요. 아멘. 네, 우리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유대 사람을 모조리 죽이겠다고 말한 이 바사의 총리는 누구였을까요?
정답.
내가 제일 먼저.
네, 우리 사랑이 먼저.
하만.
하만이었어요. 맞아요.
하만.
네, 우리 사랑이에게 50달란트 적어주세요. 네, 두 번째 문제예요. 에스더는 유대 백성을 위해 밤낮 사흘 동안 무엇을 했다고 얘기를 했죠?
금식,
금식. 두 글자 또 있어요.
기도,
이거 네 글자 붙여서 다시 얘기해볼까요?
금식 기도.
네, 금식 기도를 했어요. 우리 지용이에게도 50달란트 적어주세요. 네, 세 번째. 에스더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을까요? 우리 에스더?
죽으면 죽으리.
아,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게 우리 친구들의 모든 결단이 되는 순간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끝났나요? 아, 그러면 네, 기도하고 마치나요? 네.
자러 가면 안 돼요.
네?
자러 가면 안 돼요.
뭐요? 자러 가면 안 돼요? 잘 수 없어요. 우린 이제 눈을 떴기 때문에 자러 갈 수 없습니다. 그럼 기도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피곤하고 연약하지만 이곳 가운데 우리 친구들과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셔서 이렇게 귀한 말씀 듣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말씀에 나온 에스더의 결단처럼 우리의 상황만을 바라보고 또 우리의 지금 현지에 나와 있는 어려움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끌어 주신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하나님의 또 마음을 붙들며 나아가는 우리 글로벌비전교회의 모든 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더욱더 피곤하고 또 힘든 마음과 또 육신이 있다면 그 마음과 몸을 깨워주시고 더욱더 오늘 하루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그럼 이제 율동 하나요? 주기도문은 율동하고 하나요? 그럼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율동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모두 다 함께 기쁨으로 율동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시작할까요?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드리리. 주의 제사했으니 주의 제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주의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드리리.
주의 제사했으니
주의 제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